9시야. 아. 오늘 왜 찌뿌둥하지, 왜 이렇게? 아까 거의 시작할 때부터 그러던데. 그래서 띠들바 형, 띠들바 트롤긴 다른 취미 찾으신 거 아닐까요? <laughs> 다른 취미 찾으셔가지고. 자, 상대 이렇게 보자. 이렇게 보자. 자, 상대 11승 0패, 10승 0패 팀, 승률 100% 팀. 발링 피시 메카인지 봐야 할 듯. 제가 갈게요. 이 형 샘포였네. 그러게. 자, 여기가 11승 0패, 여기가 10승 0패. 전적 좋은 형들이 딱 테란 잡고 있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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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돌아가고 있는데. 아, 이런 실수를. 아, 이런 실수를.
자, 이러면 선택해야지. 선택해야지. 거기 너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간다고? 저걸 들어가네? 진짜 선택해버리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들어갈 수 있어 했는데 들어가 버리네. 자, 보시면 지옥이죠. 저거 들어가는 순간 지옥이지? 제 완월? 겪어봐야지, 이 형도. 아, 이거 들어가면 아주 아주 큰일 나구나. 이거 겪어봐야지. 자, 둘 다 바이오긴 한데 이럴 때 쓰실 수 있는 이제 드라템 보여드릴까? 자, 드라 일단 소수 찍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오버 따고 약간 marine help? 약간 그런 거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드라 가면서 핫템 바로 가는 거야. 상대가 이제 mech하면은 이제 발질까지만 가고 옵저버 준비하시고요. mine 때문에 발질까지만 가고 옵저버 준비하시고, 이렇게 둘 다 바이오일 때는 여기서 드라 하시면서 바로 핫템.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factory 타면 그냥 물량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막 9배럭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templar 거의 무조건 타야 되고, 이거는 사업까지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사업 언제 되냐.
Upgrade complete.
사업 됐죠? 사업 되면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득 볼 수 있어요. 어?
톡, 톡, 톡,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톡. 들어가! 들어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거기다가 아예 마컨을 갈까? 아비터를 갈까? 둘 다 갈까? 둘 다 갈까요? 아, 여기도 문제네. 자, 여기도 이제 딱 질러 때릴 줄 알고 몸빵하러 온 건데 안 때리면 다시 뒤로. 아, 드라만 때리세요. 안 때리면. 이제 끝내고 싶은데. 자, 그냥 센터 내주고 7 밀어도 되긴 하거든요.
Vespene gas.
근데 또 어떤 대참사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냥 제가 일단 보험이랑 보험 다 들고 그냥 센터만 지켜줄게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리콜 먼저. 아비터 먼저 할까? 이거 오랜만에 그거 해볼까?
Research complete.
자, 이제 집 밖은 위험해. 다시 한번 찍어볼까? 집 밖은 위험해. 빌드 진짜 오랜만인데. 집 나가면
Not enough
개죽음으로 갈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찌즈미? 컷. 나오지 마. <laughs> 나오지 마. 한번 찢어주고. 네, 빌드 이름 직박구리는 위험해. 직박구리요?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일단 무한 올리기. 11. 저글링이었네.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자, 지금 포스타도 약간 모자라거든요, 이게. 형 이렇게 지을 줄 알고 있었어. 보통 이제 이 정도 하는 팀은 <laughs> 어떻게 해서 안 죽기 위해서 보통 이렇게 많이 지어요. 지금 해처리도 별로 없는데. 그래서 저거 뚫려면 드랍 위주로 가야 되고, 지금은 이제 저거보단 테란 죽이려고 테란 맞춤으로 갈게요. 말도 필요 없겠다. 드랍 멀었어 어차피.
Require more Vespene gas.
누구세요? 우리 팀인데? 5시인가? 아, 제가 이래서 아까도 이겨보자요? 이겨보자. 와,
Research complete.
가라 해주고 밀 수 있어? 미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Require more Vespene gas.
아니, 하려던 거 있었는데. 못 미나요? 못 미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거의 완성. 거의 끝. 아, 여기 막아놨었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esearch complete.
이거 테란 막으려면 또 이거 인구 좀 버려야겠는데. 나오기 시작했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My life for Aiur.
그렇고.
I long for combat. I heed thy call. We feel your presence.
한시가 나오네요.
We feel your presence. We feel your presence. We are vigilant. We feel your presence. We feel your presence. We are vigilant.
랍식 운영을 하네.
Your warriors feel your presence.
아, 정리 가시죠. 기다렸다고 이거를. 요거를 어떻게 할 건데? 집 밖 위험하다고 아까 말해줬지 않나 내가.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지금 나가면 죽어야지. 죽어야지. 여기서 이제 스캔 근데 자 스캔 깨가지고 아예 안 보이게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건 지금 투테란이라 굳이 안 해도 되겠네요.
리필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리필. 일단 리필. 마나 없다. 또 돌아갈게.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11승 1패. 10승 1패.